초저렴한 가격에 새로운 에스유브이가 등장해 화제입니다. 출시 이 년 만에 무려 오십만 대 판매고를 올린 차량의 후속작으로 베이비 G바겐이라 불리는 스즈키 짐니보다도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는데요. 두 배 이상 늘어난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 등 제원을 대폭 업그레이드했는데 과연 어떤 차일지 디자인, 제원, 출시 및 가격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바오준은 미국 지엠과 중국 상하이 자동차가 합자해 설립한 상하이 지엠 우링 산하의 자동차 브랜드로 쉐보레보다 더 저렴한 차량 생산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된 우린 홍광 미니 이브이는 한화 오백만 원대의 파격적인 가격 정책으로 현재 현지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전기차이며 테슬라를 제쳐버리는 실적까지 기록한 바 있는데요. 최근 그의 후속작격인 옙이 등장했습니다. 초소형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홍광 미니 이브이의 성공을 이어가려는 전략이죠. 컴팩트한 차체와 저렴한 가격, 대폭 개선된 성능들로 젊은 세대의 첫차, 중장년층의 세컨드카에 적합한 포지션인데요. 과연 어떤 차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각진 박스형 차체로 벤츠 G바겐, 포드 브롱코 등이 연상되는 듬직한 이미지인데요. 특히 비율면에서 소형 에스유브이인 스즈키 짐니를 많이 닮았죠. 전장 삼천삼백팔십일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백십 밀리미터, 전폭 천육백팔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칠백이십일 밀리미터로 홍광 미니 이브이보다 커졌습니다. 전고를 제외하면 국산 경형 에스유브이인 캐스퍼보다 조금 작은 수준이네요. 먼저 전면부입니다. 각진 보닛은 중앙이 불룩하게 표현됐고 그릴부와 헤드램프부는 하나의 긴 직사각형 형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네 개의 가로줄로 이뤄진 디알엘이 매력적이며 막혀있는 검은 그릴부 중앙에는 바오준의 심플한 로고가 박혀있죠. 이곳이 통째로 열리며 충전구가 나타납니다. 범퍼부는 전부 검게 칠해진 울퉁불퉁한 모양새로 오프로더의 맛을 살렸네요. 측면은 초소형 투도어 에스유브이의 독특한 비율이 돋보입니다. 마치 미니어처 같아 보이는 느낌까지 드는데요. roof and rail이 달려 짐을 올릴 수 있고 짐칸에도 조그만 창문이 달려 심심하지 않네요. 사이드미러는 바디 컬러가 섞인 투톤으로 디자인됐죠. 캐릭터 라인 없이 어느 정도의 볼륨감만을 살려 둥글둥글한 느낌을 주고 도어 하단에는 오버펜더와 연결되는 작은 사이드 스텝까지 마련했습니다. 각진 휠하우스 밑에는 십오 인치의 네잎클로버 같은 휠이 장착됐네요. 후면부에선 숫자 영과 비슷한 형태의 세로형 리어 램프가 보입니다. 오프로더 에스유브이의 상징인 스페어 타이어 마운트를 연상시키는 돌출된 구조도 돋보이며 이를 포함해 검은 가니쉬로 둘러싸인 후면 중앙부는 개인의 입맛대로 커스텀이 가능하네요. 테일게이트는 옆으로 열리는 형태이며 하단 범퍼는 전면과 같은 구조의 skid plate 디자인까지 가미했죠. 실내는 적은 구성 요소로 매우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같은 크기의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한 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공조 조작부는 모두 물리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게 따로 떼어놓아 편의성을 추구했는데요. 특이하게도 조수석 쪽의 대시보드에 위치한 금속바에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걸어놓을 수 있죠. 스마트폰 거치대나 디퓨저 등 활용도 높은 수납 공간으로 개성을 뽐낼 수 있겠습니다. 무려 전동 시트가 적용된 일 열의 legroom은 천사십오 밀리미터로 넉넉하고 SUV 형태를 활용해 이 열의 공간까지 마련했네요.
시트는 완벽히 폴딩이 가능해 훨씬 넓은 트렁크 공간도 만들어낼 수 있죠. 다양한 디자인 테마가 적용된 스페셜 에디션 모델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밝은 주황색과 크롬 장식, 독특한 디자인의 휠과 사이드 스텝, 그리고 이백 킬로그램까지 짐을 실을 수 있는 루프 캐리어가 추가돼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로마의 휠, 연두색 청록색의 조합으로 all-terrain 타이어와 범퍼에 별도가 라이트가 달린 금속 가드, 사다리가 달린 대형 roof rack 등으로 오프로드 캠핑 등에 적합한 오즈의 마법사, 블랙 레드 컬러 조합과 독특한 스포크 휠이 장착되는 블랙 사무라이 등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하죠. 두 번째, 제원입니다. 이십팔 점 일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와 후륜에 장착되는 한 개의 전기 모터로 최대 출력 육십팔 마력, 최대 토크 십사 점 이 킬로그램 미터를 내는데요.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씨엘티씨 기준 삼백삼 킬로미터로 기존 홍광 미니 이브이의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두 배 이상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백 킬로미터 중반대가 예상되는 수준이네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삼십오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죠. 또한 급에 맞지 않는 편의 및 안전장비까지 갖췄는데요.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변경 보조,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사각지대 모니터링, 무선 업데이트, 파워 윈도우, 그리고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으로 전방위 자동 주차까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출시 및 가격입니다. 지난 오월부터 현지에서 고객 인도를 개시한 상태인데요. 가격은 한화로 약 천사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해 풀옵션은 백팔십만 원가량이 추가된 천육백칠십오만 원 정도가 책정됐습니다. 전기차임에도 캐스퍼와 비슷하고 스즈키 짐니보다도 싼 파격적인 가격대를 보여주는데요. 케이지 모빌리티에게 이런 포지션의 차량을 기대하는 분들이 기존에도 많았는데 대중은 왜 우리나라엔 이런 차가 없냐는 반응이 대다수인 상황입니다. 아무리 중국이라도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당장 구입하겠다는 의견도 점점 많아지고 있죠. 여러분은 국적만 빼면 정말 매력적인 이 차량 어떻게 생각하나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옙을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페셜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